여행자, 페이몬! 방금 쿠조 사라 씨가 왔어. 저쪽이야.
갔다가 바로 돌아온 걸 보니 마음이 안 놓였나 봐. 경계심이 장난 아니야.
상황이 복잡하니 먼저 그녀와 이야기해보자.
모두 그동안 수고했어. 병력을 데리고 왔어. 제일 위험한 고비는 넘겼으니 이 길만 지키면 마물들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 거야. 도망치는 마물이 있으면 황해 일대에 막아둘 수 있고. 비경 안에서 큰 소리가 나는 걸 들었는데 안에 장치가 많은 것 같아. 우린 침입할 최적의 타이밍을 노리고 있어.
왜 비경과 더 가까운 곳으로 안 가는 거야?
저번에 무사들이 비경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지 못해서 갑작스러운 마물들의 습격에 황급히 물러날 수밖에 없었지. 처음은 예상 밖이라고 쳐도 두 번부턴 실수야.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는 건 용납할 수 없어.
그렇구나.
난 이따가 쿠조 병영으로 돌아가서 다른 지역 방어를 준비해야 해. 좀 늦었지만 이제부턴 텐료봉행이 이곳을 맡을 거야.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. 약속한 답례도 잊지 않았어. 신염, 이 편지 안엔 내가 직접 작성한 통행증이 있어. 가장 긴 체류 기간을 신청했으니 남은 시간 이나즈마에서 즐겁게 보냈으면 해. 숙식 문제도 해결해뒀으니 성에 돌아가면 편지에 적힌 곳으로 가면 될 거야.
우와, 정말 횡재했네. 숙식 제공에 이나즈마 여행까지.
사양할 거 없어. 당연한 거니까.
정말 고마워요. 사라 씨가 언제쯤 한가해질진 모르겠지만 휴가 때 제가 이나즈마에 아직 있다면 꼭 제 공연 보러 와주세요.
시와 음악에 큰 흥미는 없지만 텐료 봉행을 많이 도와줬으니 기회 되면 꼭 보러 가지.
<laughs> 신염의 제일 큰 걱정거리가 해결됐네.
아니야. 제일 걱정인 건 시키 대장이라고. 이제 개인적인 일은 다 해결했지만 친구로서 그를 도와야지. 그리고 그 형씨도. 여행자, 당연히 구하러 갈 거지? 그럼 몰래 가서 시키 대장이랑 합류하자.
신념, 여행자, 페이몬. 방금 여장성 한 명이 사람을 데리고 근처에 정찰을 왔어.
그 사람은 텐료 봉행의 쿠조 사라야.
쿠조 사라. 텐료 봉행에 그런 자가 있었나? 텐료 봉행 통솔자의 이름을 들은 적이 있는데 남자였던 것 같소. 이름이 쿠조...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는군. 하지만 그가 하루노스케와 바둑을 뒀던 건 기억나오.
그 하루노스케 말이야. 꽤 높은 사람 아니야?
잡담은 나중에 하고 아무도 눈치 못 챘을 때 빨리 음향로로 들어가자.
맞아. 없어진 그 녀석도 찾아야지. 빨리 출발하자.
그럼 다들 날 따라오시오.
아! 여기 있었네.
여, 왔어. 오래 기다렸잖아. 다들 재미있는 걸 놓쳤네.
상태가 괜찮은 걸 보니 다친 데는 없나 보네.
응? 날 걱정한 거야? 내 실력을 믿었구나. 동료이자 오랜 라이벌인 넌 내가 이런 생각지도 못한 전투를 가장 좋아한다는 걸 알 거야. 비경이 재배치되는 동안 방들이 위아래로 이동하고 마물도 같이 여기저길 휘젓고 다녔어. 요 며칠 아주 즐겁게 싸웠지. 그리고 시키 대장이 찾던 탁본도 몇 개 발견했어. 그 속에 기억과 힘이 숨겨져 있을 거야.
역시 인생은 타이밍이야. 어서 그것들을 회수하자, 시키 대장.
탁본에 남아있는 부적술의 힘이 부족해서 되찾을 수 있는 기억도 제한적이군.
아직도 부족해? 그럼 계획대로 더 깊은 곳으로 가자고.
아니지! 비경이 재배치돼서 우리가 찾아뒀던 길은 쓸모가 없어졌잖아.
그건 걱정 마시오. 비경의 재배치엔 규칙이 있어. 대략적인 방향은 기억한다오. 이 방향이 맞는 것 같군.
잠깐! 궁금한 게 있어. 시키대장, 방금 탁본에 남은 힘이 부족해서 회복할 수 있는 기억도 제한적이라고 했잖아. 근데 그 길이 맞다는 걸 어떻게 아는 거야? 저번에 너랑 그 문을 통과했을 때 우린 비경 밖으로 튕겨나갔잖아. 그럼 이곳엔 진짜가 아닌 문도 있을 수 있다는 거지. 네가 실수로 우릴 위험한 곳으로 데려가면 큰일이라고.
그런 걱정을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하오. 하지만 아직 설득력 있는 답을 해줄 수가 없소. 이곳 관리로서의 직감이라 한다면 믿어주겠나?
잘 모르겠어.
페이몬의 걱정도 일리가 있지만 지금은 시키 대장의 안내를 믿을 수밖에 없어. <laughs> 계속 여기서 기다릴 순 없잖아? 그리고 비경이 다시 움직이면 더 갈피를 못 잡을 거야.
나갔다 오더니 마음이 급해진 모양이네. 아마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겠지? 내가 알기로 이나즈마의 정세는 아직 완전히 안정되지 않았어. 이 비경은 텐요 봉행 관할이지만 일손이 부족해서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이겠지. 너희가 이곳에 온 건 10중 8구 텐요 봉행의 부탁을 받아서일 테고, 그 사람들의 방식대로라면 비경에 진입해 모든 걸 없애려고 할 거야. 그렇게 되면 시키 대장의 기억도 되찾을 수 없겠지. 그래서 마음이 급해진 거야. 맞지?
이번에도 다 너희가 꾸민 짓이었어?
조사를 하고 있는 건 맞는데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야. 그 얘긴 나중에 하고 일단 눈앞의 문제부터 해결하자고. 여행자, 그래도 나름 친분 있는 사이인데 내가 왜 굳이 거짓말을 하겠어. 이나즈마에 온 뒤로 주변에서 발견한 마물의 흔적을 쫓다 보니 이 비경까지 오게 된 거야. 이곳은 그야말로 투사를 위해 만들어진 훈련장이야. 전투와 학살만이 있는 이곳에선 실력을 뽐내며 마음껏 즐길 수 있어.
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여행자와 페이몬을 제외한 나머지 둘은 초면이지? 난 누군가의 입장을 신경 쓰는 타입이 아니거든. 선과 악, 옳고 그름, 그리고 사명이 그렇게 중요한가? 과연 극한의 전투와 학살보다 더 즐거울까?
전투광다운 발언이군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별 뜻은 없어. 마물들을 두려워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하려던 것뿐이지. 너희가 나아갈 수 없다면 내가 다 부숴줄게. 내키지 않으면 사륙은 다 나한테 맡기라고. 왜냐하면 전투는 내 전문이거든.
어...
다들 날 왜 쳐다보는 거야? 갈게. 가면 되잖아. 어휴, 드디어 마지막 방까지 왔네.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.
저건 또 다른 탁본이잖아!
여행자, 빨리 저걸 회수하시게. 이 방은 음양류의 최신부와 아주 가깝소. 하루노스케와 이곳에서 오랫동안 머물렀던 것으로 기억하오. 우린 항상 이나즈마 각지에서 온 무인들을 관찰했었지. 그들은 술을 마실 때마다 우리도 마물을 물리칠 힘이 생겼어 라고 외쳤소.
너랑 카무나 하루노스케가 그 무사들을 데려와서 마물을 무찌른 거 아닐까?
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소. 즉, 이 모든 게 하루노스케의 계획일 수도 있다는 걸세. 통제불능이 된 음양류를 다시 장악하기 위해 무사들을 소환해 비경 안의 마물을 물리치도록 명령한 거지.
타르탈리아의 추측을 읽은 거야?
뭐야, 나도 매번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.
합리적인 추측일 뿐 다른 뜻은 없소. 아직 기억이 온전치 않지만 점점 돌아오고 있으니 곧 모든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소. 그리고 계속 가면 하루노스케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단 기분이 든다오.
이 음향료가 최근에 지어진 것도 아니잖아. 근데 계속 이 안에 있었다고? 으아.
여행자? 잠깐, 너 설마...
진지한 표정을 보니 중요한 일인가 보군.
아이, 왜 이렇게 진지해? 안 그래도 분위기가 으스스한데 이러면 내분이 일어난 것 같잖아. 내가 대신 말할게. 사실 우린 비경의 마물이 도망쳐 나온다고 해서 텐료봉행 무사들과 같이 이곳으로 왔어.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넌 비경에 대해서도 몰랐고 자신이 왜 존재하는지도 몰랐어. 아마 그땐 정말 아무것도 몰랐겠지. 널 못 믿어도 신염은 믿으니까 신염이 널 인정했으니 같이 동행하기로 한 거야.
그리고 비경을 계속해서 탐색하면서 진실의 바로 앞까지 오게 됐지. 근데 지금도 우린 이 비경이 사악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닌지 확신할 수 없어. 상자를 열기 전엔 그 안에 보물이 있을지 재앙이 있을지 모르는 거잖아. 마지막 단계까지 왔는데 아무런 준비 없이 열어볼 순 없어.
하, 퇴로 없는 선택은 별로지만 여행자 말처럼 충분히 준비하는 게 맞다고 봐. 서로에 대한 책임은 져야 하니까.
내가 결정할 시간이로군. 지금까지 그대들은 궁금증을 품은 채 날 도왔지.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며 싸운 동료인데 비밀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소. 지금까지의 정보만으론 확답을 줄 수 없다오. 하루노스케를 믿고 싶지만 그가 어떻게 변했을지도 모르고 내 기억이 틀렸을 수도 있으니. 난 음향사가 만들어낸 시키감이지만 기억이 온전치 않소. 지금 내가 믿고 모든 걸 맡길 수 있는 건 그대들 뿐이지. 그대들을 신뢰하지만 내겐 하루노스케를 책임질 의무가 있어. 그가 날 창조했으니 난 그를 따라야지. 그대들 말처럼 그가 악한 자라면 그런 그의 명령을 따르는 것 또한 내 운명이요. 가능한 마지막까지 선한 마음을 지키고 싶지만 무기는 주인의 의지를 거역할 수 없는 법. 그가 날 만든 이상 분명 날 제어하는 것도 가능하겠지. 만약 하루노스케와 내가 도리에 어긋난 일을 하게 된다면 그대들이 잘 마무리해줄 거라 믿소.
으이, 어려운 문제를 우리에게 떠넘기다니. 근데 의외로 솔직한 대답이네. 그런 정의로운 말도 하고 말이야. 네가 원하던 대답이지?
너희 둘 미리 짠 건 아니지? 너무 역할 구분이 명확하잖아!
<laughs> 이런 방식으로 시키 대장의 기억이 돌아왔는지 시험하다니 한층 더 성장했군, 여행자.
에이, 시험이라니. 단번에 성공하기 위해 미리 생각해둔 방법이라고. 신염이 자신만의 방법으로 동료를 믿어도 될지 확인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만의 방법이 있어. 그리고 지금 이 말을 하면 시키 대장을 격려할 수도 있다고. 아무리 힘들고 막막해도 그를 믿어주고 같이 나아갈 사람이 있다는 걸 알려준 거야.
시키 대장이 진정한 동료라면 바로 어디에 설지 선택하지 않을 테니까. 자신의 위험성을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말로 동료에 대해 책임지는 거지.
거짓말은 잘 못한다네. 진심을 알아주다니 정말 고맙소.
좋은 사람도 남을 속이고 이용할 때가 있어. 반대로 나쁜 사람도 걱정과 근심이 있기 마련이지. 자신에게 있어 잔인한 대답을 했다는 건 충분히 각오했다는 거고.
신염이 말했던 것처럼 뭐더라?
무슨 말?
이 언어는 아주 정직해서 마음 깊숙한 곳에 가장 진실된 부분만 건드리지.
아, 한 글자도 빠짐없이 기억하다니. <laughs>
그럼 전투 전 회의는 다 끝난 건가? 끝났으면 출발하지. 속전속결하자고.
시키 대장, 너무 걱정하지 마. 우리가 있잖아.
알겠어. 나도 발목 잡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지.
에이, 괜찮아. 이기기만 하면 되잖아.
아니, 최악의 상황도 생각해야 해. 만약 이 문이 비경의 최신부가 아닌 어떤 장치로 통한다면...
으이, 불길한 소리 하지 마.
혹시 모르잖아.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겠어?
아쉽게도 그게 사실이라면 지금의 나로선 그걸 막을 방법이 없어. 아직 완전히 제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미안하오.
난 상관없어. 이렇게 전투할 기회가 많은 곳은 흔치 않아. 10번이라도 더 해주지.
으이, 난 싫어. 할 거면 너 혼자 해.
어쨌든 또 재배치가 시작되면 너흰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되도록 함께 행동하는 게 좋을 거야.
넌 또 싸우러 가게?
걱정 마. 난 당연히 위기를 즐기러 가는 거지.
이런, 또 튕겨나왔어.
이게 다 그 형씨 때문이야. 아까 그런 불길한 말만 안 했어도.
으이, 이 비경 더는 못 참아. 카무나 하루노스케도 우리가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야. 겁쟁이 녀석. 아우!
텐료 봉행 무사들이 근처에 있는 걸 생각하면 형씨랑 시키 대장이 안에서 못 나온 게 오히려 다행일지도 몰라. 이번에도 비경 재배치가 끝나면 가서 합류하자. 그 전까진 텐료 봉행 사람들한테 들키지 않게 잘 숨어 있자고.
다음번에 들어가면 반드시 이 모든 것의 원흉을 잡아내겠어.